자, 오늘 재고보상이란 무엇인가, 오늘 요것에 대해서 좀 해드릴게요. 오늘 요 단어는 여러분들이 모르실 겁니다. 그 유통사한테 물건을 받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그래픽카드를 20개를 받았다고 칩시다. 근데 이제 급격한 시세 변동으로 예를 들어서 내가 120에 받은 그래픽카드가 90으로 내려갔어. 그러면 이제 차액 발생하잖아요. 여기에 대한 보상을 해달라는 뜻이에요. 이게 재고보상입니다. 통상적으로는 이제 서로 관계를 생각하면 이 재고보상을 과하게 해달라는 얘기는 못하는데, 그래서 재고보상을 제가 얼마나 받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해줘요. 유통사가 해줍니다. 왜냐면 서로 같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유통사랑 총판은 이제 그 공생관계잖아요. 공생관계이기 때문에 그 고통 분담도 같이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 재고보상이라는 것이 이제 그 예를 들어서 20개 받았는데 뭐 17개 팔고 3개 남았어. 그러면 이제 3개의 차액에 따른 비용을 보상해 줍니다. 뭐 이런 걸 재고보상이라고 하는데, 그냥 뭐 별 내용 없어요. 그냥 어쨌든 이런 내용이고요. 재고보상은. 여기 내용을 가지고 해석을 좀 해보면요. 요 마진율적인 부분은 그 저도 그래픽카드 받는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래픽카드 상당히 싸게 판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마진이 일부 걷어졌다는 거에 동의합니다. 예, 동의하고요. 그리고 채굴 납품을 노리고 쟁여뒀던 재고, 그 채굴꾼들이 그 115 정도 가격에 실제로 거의 대부분 받아 먹었어요. 땡글에서도 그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예. 움직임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예. 한번 3070 시리즈를 싹쓸이 해갔어요. 싹쓸이 해갔어요. 그리고 유통사에서 가격 보상도 챙겨서 손해본 건 거의 없을 것이다. 이게 그러니까 무조건 다 해달라고 하진 않았을 거고, 이게 나중에 기억하거든요. 그러면 지속적으로 가는 관계이기 때문에 가격 보상을 받아 먹었을 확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예. 자, 수입사가 재고 보상을 안 해주면 총판은 적극적으로 안 팔거나 일부러 안 팔리는 거, 이거는 뭐 수입사가 재고 보상을 안 해주면 가격 경쟁력이 떨어져서 그런 겁니다, 결과적으로. 왜냐면 까지면서 던질 수 없는 거 아니야, 매번. 그지? 총판이라는 업체는 사실 그 진짜 뻥 안 치고 유통사가 해야 될 일을, 귀찮은 일을 대신하는 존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새로 들어오는 그래픽카드를 안 받는다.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경우가 이제 현찰이 부족한 유통사들은 총판한테 물건을 빠르게 넘기고, 그리고 이제 물건을 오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서로 공생관계라서 그런 겁니다. 그죠? 하여튼 그런 거예요. 그냥 이게 다예요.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